103번 화학 화살표를 기준으로 가인 반응 전에 있는 거, 반응 후에 있는 거 다 쓰면 돼요. 그래서 지금 AB 3개, 3개의 AB, 그 다음에 B2가 하나 있죠. B2가 하나 있고 그게 AB 하나 남아있고 A, B2, A, B2가 지금 두 개 있죠. 그린 다음에 똑같은 거 넘겨서 없애주시면 됩니다. 그럼 화학 반응식은 2AB B2 2AB2가 될 거고, 생성물의 분자식은 AB2죠. AB2. 그래서 기역이 맞고요. 반응하는 AB와 B2의 몰비는 2대1이죠. 2대1. 계수비가 반응하는 몰비니까 2대1. 그 다음에 생성물의 분자량은요. 일단 반응 전후의 질량이 똑같아야 돼. 그러니까 두 개의 AB와 B2 한 개를 더했을 때 두 개의 AB2가 나와야 되는데, 지금 여기는 지금 두 개의 AB2니까 2로 나눠줍니다. 그래서 AB2의 분자량은 두 개의 AB와 B2를 한 개를 더하고 2로 나눠준 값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정답은 여기 2로 나눠줘야 되죠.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될 겁니다.